아, 나다. 오늘 밤 주인공은 나야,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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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오늘 밤 주인공은 나야, 나. 아, 나 아니야?
Did anyone else get away?
아, 나 제이슨 spawn 안 해놨나? 아, 참, 얘 좀 기대가 큰 만큼 실망이 크구먼. 아, 내가 아마 그걸 해놨나 보다. 카운트셀러로. 아닌데, 살인마 해놓은 것 같은데. 냐냐냐냐냐냐냐. 제가 아까 야구 배트랑 도끼를 들고 다니라 그랬는데, 제가 방금 야구 배트 지나친 이유는 그냥 flashgun을 들고 다니잖아요. Flashgun이 맞추면은 경험치를 줘요. hunt 점수라고 그래가지고 shotgun이나 flashgun 원거리 무기로 제이슨을 맞출 경우 점수를 줍니다. 그래서 그 점수를 먹고 나서 야구 배트를 들어도 늦지 않기 때문에 지금은 야구 배트를 먹지 않고 flashgun을 들어서 지금 무빙하는 모습입니다. 제이슨 Play 보고 싶다고? 한번 볼게요. 이번 판 끝나고 제이슨 그거 해놨는지 안 해놨는지. 왜 안 걸렸지? 오늘 아직 한 판도 못 해가지고 처음이라 그런지 길을 못 외우겠어요. 아, 길이 조금 어렵죠. 예. 예, 저도 처음에 map 없으면은 못 다녔거든요. 하다 보면은 외워지기 때문에 그거는 시간이 해결해 줄 겁니다. 예. map은 어쩔 수가 없어요. 그냥 암기밖에 없어요. 그냥 이게 map이 몇 개 없어서 하다 보면 금방 외워져요. 하다 보면 살인마 집도 외워지고, 이 map은 살인마 집이 여기 아니면 저기. 그러니까 살인마 집이 여기 아니면 저기야. 둘 중에 하나라서 쉽게 외울 수 있고요. 요즘은 이 캠핑장 있죠. 캠프파이어. 이 캠핑장에서 아이템이 나오기 때문에 이런 데도 한 번씩 가서 칼찌랑, 예, 포켓나이프랑 이제 뭐 다른 거 하나 챙기시면 되고요. 왔어요. 못 맞췄다. 그리고 이제 표창 던질 때 살짝 무빙 해주면 되고요. 지금 방금 aim이 흔들렸어요.
한 대씩 맞고 있죠? 저런 애들은 뭐 그냥 살려줘도 되지만 나 살려줄 수 있는 무기가 없잖아. 무기가 없을 때는 무조건 그냥 도망가야 됩니다. 무조건 도망가야 돼요. 렌치 있죠? 렌치의 활용도, 여기에 배터리가 있었네. 뭐야, 죽었네? 뭐 가지고 있지? 찾기. 자, 무빙. 호! 하! 호! 하! 아, 씨. 칼찌 하나. 아, 근데 두 방을 때렸는데 왜 스턴이 안 걸리지? 너무 억울한데, 이거? 스턴이 걸렸어야 되는 부분인데, 이거? 옵니다. 지금의 무빙. 자, 무빙 해주시고. 창문 닫아주시고. 토미야? 토미가 갔네. 토미야 가면 벗기려나? 제이슨 집. 이거는 왼쪽 아니면 오른쪽이에요. 여기 모서리 있죠? 꾸트머리. 이런데 제이슨 집이 있거든요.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더 보려고 왔습니다. 아, 오케이, 고마워요. 50쯤 되면은 이 게임 마사지. 맵이 별로 없어가지고. 아, 세파이프가 섰다. 여기 있는 무기는 맨날 서 있더라. 반대편이네요. 아쉽게도. 그러니까 스턴이 왜 안 걸리지? 심지어 두 대나 때렸는데. 렌치면 스턴 잘 걸리거든 생각보다. Hey Tommy, Tommy, listen. Jason mask take over please. I'm going Jason home get the sweater, okay? I'm going Jason home, get the sweater. Please be careful. 칼찌도 있고. 아, 여기 도끼도 있네. 도끼는 놔두고 갑시다. 제 집에 도끼 있거든요. 어? 도끼 많아. 템이. 제발 토미가 썩은 물이기를 빕니다. 내가 갔다 왔을 때 살아있어줘야 돼. 소리가 좀 이상하거든요. 그리고 브금이 들리다가 안 들리는 거 있죠. 봐봐, 따라왔잖아. 토미 쫓다가 안 되겠어서 나한테 온 거야 지금.
가야 돼요, 저기. 그리고 집 밖에 있는데 위치가 파악 안 될 때는 나가면 안 돼요. 위치가 정확하게 파악됐을 때 지금 나가야 됩니다. 정문에 있어요. 그리고 일정 간격을 두고 한 바퀴 돌아요. 자, 창문을 깼죠? 근처에서 스킬을 쓰면은 지지직거립니다. 어우씨. 큰일 날 뻔했다. 지지직 안 거렸지? 나 칼찌 하나 있거든? 칼찌 하나 있어요. 자, 지금 스프레이 뿌려주고 침착해야 됩니다. 스태미너 관리해주시면서 들어가는 척 하면서 들어가지 말고 한 대. 오케이. 그래서 여기서 댄스 타임. 댄스 타임 걸어주시고 침착하게 창문 여신 다음에 들어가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반대쪽 창문으로 가주시면 돼요. 그리고 토미를 찾아서 가면 됩니다. 토미. 저쪽에 있죠? 칼찌 아직 살아있고. 보시면서 지금 스킬 썼거든요. 지금 뒤로 무빙 가시면서 한번 탁 때려주시고 침착하게 댄스 타임. 스태미나 채워주는 거예요. 지금 스태미나 채워주시다가 지금 무빙. 지금 네. 하고 다시 무빙. 또 댄스 타임 해주시다가 자, 침착하게 다시 무빙. 자, 무빙 한번 해주시고 한 번 더, 와리가리 한 번 더, 한 번 더. 다시 했다가 발 헛디뎠어요 지금. 큰일 날 뻔했다.
지금, 예, 무빙 한번 해주시고.
Why won't you fucking die?
토미 어디 갔냐? 아, 이 녀석 나 싸우고 있는데 지금 어디 간 거야 얘. 무기가 없어요 이제. 이때는 잠깐 건물 잠깐 들어가죠. 이게 토미가 원래 가면을 벗겨줘야 되는데, 여기 꼬챙이 있는데 꼬챙이도 없네. 아, 무기가 없는데요? 아, 무기가 없네. 다 가지고 갔네. 무기가 없어. 여기 원래 각목도 있는데 각목도 없네? 어디 갔지? 내가 보기엔 토미 나갈 것 같은데 이거 이 자식. 엄마 스웨터 입고 왔더만. 아, 도끼도 먹었던데. 칼 나이스 먹었고. 갑니다. 제이슨 나가지 마. 아, 토미 나갔어. 아, 진짜. 아, fucking 토미. Fucking stupid 토미. Hey, Jason, come here. 아, 너무 토미 나갔어. 그냥 이거 제이슨 죽이는 건데. 호! 호호호! 호! 거리 유지. 지금! 지금! 잡혔죠? 괜찮아요. 이왕 이렇게 된 거 가면 벗기고 나가자. 자, 칼을 내려놓았을 때 지금. 렌치. 아, 지금 뭐 좀 주고 가지. 아, 뭐. 아우, 씨, 깜짝이야.
Jason, Mother is
가면 get. Your mask is mine. Goodbye, Jason. Goodbye. 오케이, 가면 깔끔하게 가지고 나갑니다.
응? 뭐야? 아, 버그 걸렸네 이거. 버그판이다, 버그판. 여기서 뭐하냐 너네. 버그 걸렸어, 버그 걸렸어. 오케이, 깔끔하게 제이슨 농락하고 생존까지 한 판이에요.